작업실 책상이에요. 예전에 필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연필꽂이를 만들었었는데 외출할 땐 유용하지만 이것도 탁상용 연필꽂이인지라 책상 위에서 공간을 차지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뭐 마음에 안 들면 만들어주면 돼요. 열심히 laser CNC로 앞판을 잘라줘요. 시원시원하게 잘 자르는 게 기특해요. 다 잘렸어요. 커팅된 부품을 하나하나 떼어주고 조립을 해주면서 조그마한 네오디움 자석도 붙여줘요. 뭘 만드는데 자석까지 넣어주냐고요? 잠시 후에 보시면 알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 붙이는 자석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영구 자석이래요. 사실 네오디뮴이 맞는 명칭이지만 언젠가부터 네오디움 자석이라고 불리길래 저도 그냥 네오디움 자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줏대 없는 아저씨예요. 그나저나 자석은 극성을 잘 맞춰서 붙여줘야지 하나라도 반대로 붙이면 나중에 분위기 싸해져요. 그래서 전 자석 한쪽 면을 마커로 칠해놨어요. 아무튼 부품을 하나하나 조립하다 보면 이렇게 단순한 연필꽂이가 만들어져요. 이젠 기존의 pegboard 위에 붙여줄 보조 pegboard에도 자석을 붙여줘요. 역시 극성을 잘 맞춰야 해요. 자석을 다 붙여줬으면 pegboard 위에 보조 pegboard를 접착제로 붙여주고 원래 pegboard가 있던 곳에 다시 붙여주면 끝이에요. 이제부터 이 pegboard는 필통이 찰싹 달라붙는 pegboard가 된 거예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색연필을 연필꽂이에 가득 넣어줘요. 책상 위에 있으면 제 책상 공간을 잡아먹는 녀석이 되니까 벽으로 가져가서 딸깍하고 붙여줘요. 그럼 생각보다 강력한 자석으로 붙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필기도구를 가득 채우는 정도로는 떨어지지 않아요. 또 하나 만들어서 옆에다 딸깍하고 붙여봐요. 근데 크기가 살짝 애매한 것 같아요. 괜찮아요. 이번엔 사이즈를 좀 더 크게 집에도 만들어줬어요. 책상 위에 불청객 하나를 벽으로 몰아넣는 느낌이네요. 근데 이거 만들어서 쓰다 보니 너무 좋아요.